안쪽 투입 미네라스 뒤로 뺍니다. 우중간 최성원 석점.
네, 지금 하이 포스트의 투입 이후에 상당히 공이 원활하게 돌았기 때문에 최성원 선수에게 좋은 슛 찬스가 났죠.
예, 최성원의 석점 정확합니다.
아, 네. 경기 초반 최성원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네요.
다시 동점 내지는 역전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서울 SK. 안영준 파고듭니다. 레이업 들어갑니다. 동점. 추가 자유투가 들어간다면 석점차가 됩니다.
네, 이제 쫓기는 거 KT죠.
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리바운드 다툼, 리바운드 SK가 따냅니다. 그리고 최성원 안 들어갔어요. 공격 리바운드.
아, 네. 박스아웃이 안 되고 있습니다.
김선형 빠져나가면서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탭 아웃. 공격권 자밀워니 쪽으로 휘슬이 울립니다. 볼 뺏기지 않았습니다. 돌아서면서 최성원 석점 실패. 그리고 루즈 볼을 따냈습니다. 김선형 오른쪽 잡자마자 석점 성공.
네, 저렇게 오펜스 리바운드를 빼앗겼을 때 수비 매치업이 순간적으로 잃어버린.
김선형 다가오면서 레이업 실패. 그리고 살려냈어요. 살려냈습니다. 최성원의 석점 정확합니다.
네, SK가 행운이 많이 따르네요.
네,
네, 저 흐르는 볼이 또 최성원 선수에게 완벽하게 연결이 됐어요.
그렇습니다.
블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자밀워니 밀고 들어갑니다. 돌아서면서 득점 and one. 자밀워니.
네, 또 승부사가 나왔습니다.
예, 수비 두 명 붙어 있습니다. 자밀워니 돌아서면서 안 들어갔어요. 공격 리바운드 최부경 수비 띄우고 득점 성공.
아, 네, 오늘 최부경 선수는 오펜스 리바운드 몇 개 잡는지 모르겠네요.
예, 대한 백드리블 일단 빠져나왔습니다. 그리고 외곽으로 점수차는 넉점차. 베이스라인 쪽 김선형 들어갔어요. 스크린 사이 빠져나왔어요. 그리고 데릭슨 걸렸어요. Block shot, block shot. 그리고 김선형 마무리. 경기를 뒤집었습니다. 81대 80, 85대 83. 오, 들어갔습니다. 석점 성공.